똑같은.
일보다 큰입니다. 아까는 일보다 작은이었어요.
작은.
그런 거를 몇 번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. 자연수. 그래서 일 점 이 곱하기 삼을 해볼 건데 일 점 이를 세 번 띄워봐. 얼마로 가겠니?
삼 점
삼 점 육이 될 거 아니에요?
육.
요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풀 수가 있어요. 똑같은 방식으로 풀어볼 수가 있지. 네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지금 뭐 곱하기 뭐였지? 일 점 이 곱하기
곱하기 삼?
삼이었죠? 이거를 첫 번째 방법 뭐 있었을까요?
더하기. 더하기.
어, 그렇지. 일 점 이를 몇 번 더해요?
세 번.
그렇지. 그래서 얼마야?
삼 점 육.
그런데 이런 건 좀 한계가 있는 게 얘가 숫자가 커지면 되게 많이 더해야 되니까 불편한 거죠. 곱셈 분수로 고칠게요.
십 분, 아, 십분의 십이.
십분의 곱하기.
삼.
그렇지. 그럼 밑에 있는 건 냅두고 위에 뭐 써?
삼십육.
오, 계산 빨라요. 그래서
삼 점 육.
나이스. 아니면 영 점 일의 개수로.
여덟, 열두 개.
얘는 영 점 일이 몇 개 있니? 오, 너무 잘해. 열두 개 있고요. 그리고 또 몇 번을 해야 돼?
삼십육.
그래서 영 점 일이 몇 개 있다는 얘기야?
삼십육.
그래서 답이 얼마라는 거야?
삼 점 육.
나이스. 너무 스무스한데? 부드럽습니다. 자, 네 번째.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는다.
십이 곱하기 삼 한 다음에 소수점 한 칸 뒤로.
어머나, 오빠. 우리 한이 왜 이렇게 잘해? 자, 여기서 십이 곱하기 삼을 먼저 떠올린다. 얼마였다? 그럼 얘는 점이 한 칸 앞으로 갔으니까 여기서 점이 한 칸 앞으로 당겨졌기 때문에 이 답에서도 한 칸 앞으로 당겨지는 거예요. 정답은 뭐다? 삼 점 육이다. 이렇게 푸는 게 가장 현실적이 되겠습니다.
네.
자, 풀어보세요.